자, 다음 이야기 또 살펴보죠. 자, 오늘 하루요, 중국의 에스엔에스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포착된 한국인 한 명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누굴까요? 바로 이천이십오 년 국내 주식 부자 일 위에 선정된 삼성 이재용 회장입니다. 자, 베이징의 한 쇼핑몰에서 목격담이 이어지고 있는 건데요. 자, 박주희 변호사, 지금 그 한중 정상회담 차원에서 경제사절단으로 가 있잖아요. 근데 굉장히 바쁠 텐데 어디서 난리가 난 거예요?
네, 그 어제 이재용 회장이 이제 목격된 장소는 베이징의 차오양구에 있는 징둥몰이라는 쇼핑몰입니다. 이 징, 네, 징둥몰이라는 거는 전자 쇼핑몰인데 그 쇼핑몰의 오프라인 매장이었습니다.
쇼핑몰. 네.
근데 저렇게 수행원들을 이끌고 이 쇼핑몰을 방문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뭐 이재용 이 회장 같은 경우는 가구 매장에 들러서 소파와 또 변기에 대해서 뭐 질문을 하기도 했고요.
음.
또 일부 점원들은 이재용 회장이 라부부 인형, 라부부 인형이라고 하면 사실은 작년에 한 번 전 세계를 휩쓸었던 이 홍콩의 카싱룽이라는 작가가 만든 이제 팝아트 이 캐릭터인데 이 라부부 인형을 사갔다라는 이 주장을 하기도 했습니다.
어. 네.
그래서 이 사실이 알려지면서 지금 연일 지금 에스엔에스에서 지금 도배가 되고 있는 건데요.
음.
또 뿐만 아니라 한 전자제품 회사의 점원은 이, 이 회장이 자신의 이제 자신들의 이제 어, 브랜드 매장에 들러서 티비를 한동안 쳐다보고 갔다라고 하면서 그런 주장을 하기도 했습니다.
네. 그래요? 예. 그러니까 라부부라는 인형을 뭐 백 개를 턱 사갔다라는 목격담이 이어지고 있는 건데, 자, 이 라부부라는 게요. 자, 이런 패러디 영상까지 등장할 만큼 지난 한 해 전 세계를 강타했던 캐릭터 인형입니다. 한번 볼까요?
等一下，等一下，等一下，等一下，等等一下，这个很难买的。
오히려 명품백보다도 라부부를 선호할 정도로 인기가 높다는 걸 보여주는 패러디 영상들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영상 보면은 쉽게 말해서 명품백은 버려도 인형을 꼭 챙겨야 된다 이런 만큼 불티나게 팔렸다는 건데, 알고 보니까 이게 한 이억 원에 낙찰될 정도라서 별명이 이억 인형이다 이 정도던데, 이걸 사갔다고 지금 중국에서 난리가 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한국에서 온 제드래곤, 그러니까 재용이니까 제드래곤이 이걸 사갔다고 지금 그 중국의 최대 포털 사이트가 바이두라는 게 있는데 바이두에서 실검 뭐 일 위까지 올랐다는 뭐 그런 얘기가 있어요.
예. 네.
근데 이제 그 이게 왜 유명해졌냐면 이천육 년도에 이제 베이징에서 열렸던 이제 그 경매에서 이게 무려 이억 원의 이 피규어가 낙찰이 돼가지고 이제 이억 인형이라는 이제 네이밍을 얻은 거죠.
음.
근데 이걸 사갔다 이제 이게 이게 그냥 중국의 실시간 화제가 되고 그야말로 온라인 커뮤니티, 커뮤니티에서 난리가 난 거죠. 그러니까 더더군다나 뭐 싹쓸이 해갔다 뭐 이러니까 이제 이재용 회장이 중국에 가서 라부부를 싹쓸이 해갈 정도면 이건 도대체 뭐냐 이제 이런 게 그 중국 커뮤니티를 뒤, 그, 그렇죠.
네. 예. 손이 크다. 예.
흔들었던 것 같아요. 역시 스케일이 다르다 뭐 이런 거겠죠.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관심을 끌었는데 어쨌든 이재용 회장이 저 모습 보면은 갈 때도 출국할 때도 저 재킷 비슷한 걸 입고 나갔는데 저 소박한 모습으로 저렇게 다니던 모습들이 아마 그 중국에서 중국, 중국인들이 볼 때는 이 자체가 굉장히 신기한 것으로 저는 생각이 돼요.
예. 아니 그러니까 중국 사람들이 신기하고 또 이제 이재용 회장이 손도 크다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래도 그럴 만한 게 이재용 회장 그 주식이 그 작 이번 한 해에만 보니까 이게 한 십삼조 원이 불었어요.
네.
작년 한 해에만.
그러니까 백 개 정도는 사려면 뭐 마음만 먹으면 충분히 살 수 있는 재력이죠.
예.
어마어마하게 또 주식평가액이 올랐기 때문인데요.
네.
이재용 회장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는 주식평가액이 십일조 구천억 원, 이것도 정말 큰 금액인데 올해 초에 이 주식 보유액을 재평가해 보면 이십오조 팔천칠백억이 넘는다라고 합니다. 한 해 동안 무려 십삼조 구천억 원 정도, 그러니까 두 배 가까이 이 급증을 한 수치를 보여주고요.
음.
지금까지 우리나라에서 역대 최고 주식 부자 타이틀은 그 선친인 고 김, 이건희 선대 회장의 주식 평가액이었습니다. 그 금액이 이십이조 한 삼천억 원 정도였기 때문에 이 부분을 넘어선, 아들이 아버지를 넘어선 이 주식 재산평가액을 보유하고 있고, 또 어머니 홍라희 관장과 이부진 호텔신라 사장, 이서현 삼성물산 사장의 주식까지 합치면 무려 오십육조 사천칠백억 원이 넘는다라고 합니다.
어.
이것도 작년 같은 기간보다 삼십조 원이 넘는 거라고 하고요.
네. 음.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향후에도 삼성전자 주식 등이 가치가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삼십조도 이 개인 이 주식 평가액으로 돌파하는 거 아니냐, 이런 전망까지 나옵니다.
네. 아니 그러니까 중국에서는 이, 이 라부부 인형 한 백 개 정도 사갔다고 하고 이제 또 주식 재산도 십삼조 원 정도 불었다 이런 게 종합이 되는 거예요.
네.
근데 궁금한 거는 이재용 회장이 뭐 가방을 꾸밀 것 같지도 않고 자, 이걸 그럼 사갔다는 게 진짜예요?
네. 네, 그러니까 뭐 딸을 주려고 샀냐 뭐 이런 이제 평가도 나왔는데 결론적으로는 해프닝이었습니다.
네.
해당 쇼핑몰에 간 거는 맞지만요, 인형을 구입하진 않았다라고 하고요.
해프닝. 네.
해당 쇼핑몰이 앞서 말씀 주셨다시피 전자기기 제품 등을 많이 판매하는 쇼핑몰이다 보니까 가전제품을 살펴보기 위해서 시장 조사차 해당 쇼핑몰을 찾았다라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이게 또 그냥 해프닝이었던 건데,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큰 손 이재용 회장 얘기를 하니까 좀 떠오르는 생각이 얼마 전에 저희 전해드리기도 했습니다만 그 에이펙 기간 때 이 회장이 이제 저렇게 카페를 찾아가니까 커피 한 잔 줬더니 지폐를 턱 줬었어요.
네. 네. 그 저게 굉장히 그때 화제가 됐었죠.
예.
저 카페 여직원이 이재용 회장을 보고 커피를 드릴까 말까 망설이다가 이렇게 했는데 커피 줬는데 커피를 갖더니 고맙다고 가서 마, 마시고는 쭉 나가다가 다시 뒤돌아서 가지고 바지 주머니에서 오만 원짜리 꺼내더니 턱 주더라는 거예요.
네.
근데 이 오만 원짜리가 저 카페, 카페 여직원에게는 이게 단순한 오만 원이 아니라 이재용 회장의 주머니에서 나온 오만 원이었다는 거죠.
그렇죠. 예. 음.
그래서 이걸 너무 영광스럽기도 하고 해서 그거를 쓰지 않고 액자의 가보를 만들어서 전시회 이 가보를 만들어서 계속 이렇게 하겠다고 그렇게 한번 그 방송에 띄웠다니까 그 조회수가 무려 사십삼만 회가 나올 정도로 굉장히 관심을 끌었다는 거예요.
가보로? 네.
그러니까 이재용 회장의 주머니에서 나온 오만 원은 그냥 오만 원이 아닌 거겠죠. 그런 것에 대한 세간의 관심과 대중의 열광 이런 것들이 굉장히 그 어울렸던 그 화제의 한 장면이었습니다.
네. 자, 지금 이 시각에도 중국에서 또 열심히 활동을 하실 분이 또 있어요. 바로 삼성가의 이부진 호텔 신라 사장이 이제 신라 그 간판을 그대로 달고 또 호텔을 중국 쪽에 진출한다 이런 소식이 전해지고 있는데 좋은 소식이 계속해서 연이어서 들리고 있는데 이부진 모자가 다정한 모습이 다른 데서 포착됐어요.
네, 바로 이들이 포착된 장소는 바로 미국이었습니다. 그것도 엔비에이 농구 경기장이었는데요.
예.
이 농구 경기를 보러 갔다가 관중석 일 열에 앉아있는 모습이 이제 카메라에 잡힌 겁니다. 근데 이 카메라에 왜 어떻게 잡혔냐라고 하면 이 농구 선수가 공을 놓치면서 이 코트 밖으로 이제 공이 흘렀고요. 그 공이 관중석 일 열에 앉아있던 이부진 사장 쪽으로 온 겁니다. 그런데 아들인 임군이 재빠르게 엄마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 공을 쳐내는 장면이 카메라에 잡힌 건데요. 이 좋은 소식에 연이, 이어서 이 사이좋은 모자의 모습을 보이면서 사람들이 훈훈하다라는 평을 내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